이강인을 향한 비판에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신뢰는 굳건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십구일 에프씨 메스와의 홈경기를 앞두고 진행된 경기 전 구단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라리가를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강인은 생소한 선수일 수 있으나 그는 우리 팀에서 매우 중요한 선수다 라고 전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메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경기 전 인터뷰가 공개되었는데요. 먼저 엔리케 감독은 메스에 대해 발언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기기 위해서는 다른 스타일의 팀들과 경기를 해야 합니다. 공을 많이 유지하지는 않지만 카운터 위에서 경기하는 것을 즐기는 측면과의 매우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뒤에 많은 공간을 남기지 않을 것이고 깊은 수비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공간을 열어두는지에 따라 뒤에서 공격하는 방법을 볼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 이기는 것은 우리의 자신감과 팬들에게 응원할 것을 주고 연휴에 기분 좋게 가고 일월에 더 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데 중요할 것입니다. 이어 현재까지 팀에 만족하고 있고 더욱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을 나타냈는데요. 우리는 아직 한 팀의 스태프로서 여정의 시작에 있지만 저는 지금까지 우리의 시즌과 우리의 결과에 대해 만족 이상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챔피언스 리그 그룹이 있다는 것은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리그앙의 탑이고 그곳이 우리가 남은 시즌 동안 머물고 싶은 곳입니다. 이월에 우리가 더 강해질 것인지에 대해 저는 그것이 정말로 제가 생각했던 것이고 저는 그것을 완전히 확신합니다. 제가 틀리면 저는 심하게 비판을 받겠지만 저는 그것에 개의치 않습니다. 저는 평생 동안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것이 제 역할입니다. 저는 그 팀이 발전하고 있고 많은 것들을 매우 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올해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고 저는 우리 팬들에게 승리를 주고 싶습니다. 이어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전에서 스페인팀 레알 소시에다드를 만나게 된 것에 대해 발언했는데요. 저는 정말로 스페인으로 돌아가고 싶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집에 오는 것은 항상 좋습니다. 저는 스페인의 그 지역이 제 고향인 히혼과 가깝기 때문에 정말 좋아합니다. 우리는 레알 소시에다드와 그들의 훌륭한 감독, 그들의 훌륭한 선수들, 그들의 팬들, 그리고 스페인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중 하나인 산 세바스티안에 대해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작년 결승전에 오른 인터 밀란을 앞서 조 일 위로 마쳤기 때문에 매우 까다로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끝으로 기자는 현재 혹평을 받고 있는 이강인에 대해 물었는데요. 프랑스 구공민은 평점 다섯 점과 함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모두 보였다. 간헐적으로 좋은 패스와 볼 소유를 보였으나 어리석게 볼을 잃었다. 고 말했으며 르파리지앵은 최하점을 주며 그는 경기에서 벗어났다. 완전히 실패했다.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애매한 활약들만 있었다. 고 혹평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그는 라리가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선수일 수도 있지만 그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는 오른쪽 날개, 왼쪽 날개, 중앙, 위쪽에서 뛰었습니다. 그는 기술적으로 능력이 있고 매우 자연스럽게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합니다. 그는 재미있고 친절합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발언하며 이강인을 향한 굳건한 신뢰를 나타내며 치켜세웠습니다.
여기에 엔리케 감독은 이번 시즌 다양한 전술을 두고 이강인에게 여러 역할을 맡겨보고 있습니다. 좌우를 오가며 윙어로 기용되기도 했고 중앙에서 공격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공격적인 움직임보다는 중원에서 패스를 공급하며 주로 공격 전개를 도왔는데요. 거친 경합도 마다하지 않으면서 후반 이십육 분 상대의 팔에 가격당해 입술이 터져 피가 흐르기도 했습니다. 지난 도르트문트전부터 릴과의 경기까지 경기 이후 많은 프랑스 현지 매체에서 이강인을 향한 혹평을 하였고 이에 반박하는 보도들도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최근 다시금 제대로 된 평가를 한 매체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 레퀴프는 이강인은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압박했다. 뎀벨레에게 두 차례의 좋은 패스를 전달했다. 움직임과 속도를 가져가기 위해 노력했다. 에르난데스가 페널티킥을 얻을 때도 이강인의 영향력이 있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정확한 킥을 시도했다. 고평가했습니다. 평점은 팀 내 두 번째로 높은 오 점을 부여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스포르트는 십팔 일 라리가 최고의 드리블러 중 한 명으로 인정받는 이강인이 리그앙 입단 이후 부진한 활약을 펼쳤다. 챔피언스리그 골을 포함해 두 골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적응 단계에 있다. 아시안게임 차출로 피에스지에서 한동안 출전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요르카에서 보여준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다. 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피에스지 서포터들은 여전히 이강인이 피에스지에 불을 지피는 일을 기다리고 있다. 공격형 미드필더나 윙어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이강인은 적어도 현재로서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완전한 신뢰를 유지하고 있다. 고 덧붙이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 번 이강인을 향한 저평가가 뒤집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리그앙 공식 사무국에서 발표한 십일월 이달의 골에 이강인 선수의 데뷔골이 선정된 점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이강인 억까 속에 다행히도 다양한 매체에서 공정한 보도를 하며 이강인을 치켜세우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금 이강인이 이달의 골에 선정되었을 때 리그앙 공식 사무국에서 했던 코멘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그앙 공식 사무국에서는 이달의 골로 이강인 선수의 데뷔골이 선정되었음을 알렸고 여기에 이렇게 코멘트했었습니다. 특별한 선수의 특별한 득점. 리그앙 공식 사무국이 평가한 이강인 선수인데요. 이보다 이강인 선수를, 이강인 선수의 골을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파리에서 뛸 자격이 없다는 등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하는 매체나 전문가들의 어이없는 평가는 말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런 선수가 넣은 데뷔골이 팬들의 몰표를 받고 이달의 골에 선정될 수 있었을까요? 대한민국의 보석을 넘어 이제 유럽 축구 속에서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하여 세계 축구계의 보석이 될 이강인 선수입니다. 특별한 재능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선수도 사람이기에 부진할 수 있으나 전반적인 평가와 통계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이렇게 비난받을 만한 이강인 선수의 퍼포먼스가 아니었습니다. 특별한 선수인 이강인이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잘 헤쳐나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은데요. 들을 필요도 없는 현지 매체의 왜곡된 평가 속에서 좌절할 이강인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부상만 조심하시면서 맹활약하기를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드디어 제대로 비판하는 프랑스 매체가 나오면서 현지 팬들의 공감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소풋은 지난 릴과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뎀벨레의 부진을 주목했습니다. 프랑스 국적이며 과거 바르셀로나에서 뛰었기 때문에 엄청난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를 매체에서 직접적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팬들의 경우 많이들 비판하고 있으나 현지 매체에서는 꺼려하는 모습인데요. 드디어 제대로 된 비판 보도가 나왔습니다. 과거 루이스 엔리케 감독과 호흡을 맞췄던 그는 이번 시즌 피에스지에 입단한 이후 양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총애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뎀벨레는 특유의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활용한 침투는 탁월하지만 결정력에서 계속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릴전을 비롯해서 최근 다른 선수들이 만들어준 찬스를 계속 마무리하지 못하고 있어서 비판 여론이 큰 상황입니다. 소풋은 이 점에 주목했는데요. 특히 뎀벨레가 이강인의 식도 패스를 마무리하지 못한 장면에 주목했습니다. 이 매체는 뎀벨레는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이강인의 인사이드 패스를 마무리하지 못하면서 위기를 자초했다. 많이 아쉬웠던 장면이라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역시 제대로 분석하고 비판했는데요. 통계 매체에서도 키패스 이 회를 기록한 이강인 선수인데요. 이 키패스 모두가 뎀벨레에게 향했었고 이렇게 기가 막힌 키패스, 식도 패스 이 회를 모두 날려먹은 뎀벨레였습니다. 재미있는 건 어느 때와 마찬가지라고 표현하는 매체의 센스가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 결국 최근에 피에스지 부진한 경기력에 대해서 이강인의 식도 패스를 거절한 뎀벨레를 비롯한 선수들의 결정력을 탓한 것이라며 인종차별적 억까를 일삼는 프랑스 현지 매체들을 반박하는 제대로 된 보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